아멘. 누가복음 23장 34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아멘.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오늘도 금요 기도회를 드리는 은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변함없이 금요 기도회를 드리는 집사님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성금요일이라고들 하죠. 주님이 돌아가신 날 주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그래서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삶에도 믿음에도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34절에 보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첫 번째 하시는 말씀, 흔히 십자가상의 7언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는데 첫 번째 하시는 말씀, 여기 사하여 주옵소서, 이 말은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입니다. 십자가는 사랑의 상징이고 사랑은 용서를 동반합니다. 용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용서 없는 사랑은 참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십자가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성금요일을 지내면서 저와 여러분이 다 기억하지 못해도 우리 주님의 용서, 용서 하나만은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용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할 때 저들은 누구일까? 로마 병정들, 서기관들, 제사장들, 장로들, 무리들 다 있겠죠. 근데 여기 저들은 할 때에 우리가 지금 34절을만 보았는데 39절에 보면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당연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래서 예수께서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리가 마태복음 오늘 아침에만 보았을 때도 강도 둘이 다 예수님을 비방했는데 오늘 여기에 보면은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아니 우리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이렇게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용서를 받지요. 무엇이 이 강도의 마음을 마지막 죽어가는 때에 바꾸게 했을까? 오늘 다시 34절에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 저들 가운데에 강도는 아, 나의 죄를 사해 주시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진 겁니다. 오늘 여기 저들은 할 때에 그 저들을 여기 세 글자에다가 우리의 이름 석자를 기록해 놓는 거죠. 아버지, 김은성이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는 거죠. 굉장히 이 저들은 이 말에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예수님의 용서입니다. 그렇다면 이 용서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 이 기도를 본받고 그대로 기도를 드렸던 사람이 사도행전 7장의 스데반, 돌을 던지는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하늘을 우러러 보며 이 성금요일을 지내면서 저와 여러분도 이 용서의 기도를 본받고 이 용서의 기도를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용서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용서를 베풀죠. 용서를 베푸는 사람은 용서를 받은 사람이, 용서를 받은 사람은 용서를 베푸는 사람입니다. 예. 우리 속담 알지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용서 받은 사람 용서를 베풀고, 용서를 하는 사람 용서를 받게 되고. 그렇죠? 용서. 기독교의 십자가의 예수님의 가장 핵심 가치가 용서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금요일 저녁 23년 고난주간 부활절을 통하여서 딱 한 가지, 용서를 회복하고 용서를 찾고 용서를 받고 베풀고 누리고 이렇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용서. 왜냐하면 용서를 하게 되면은 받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그 첫 번째 축복이 회복입니다. 회복. 안식년이 있고 구약에 이스라엘에는 희년이 있어요. 제7년은 안식일, 안식년, 그리고 77은 49년이 다음에는 희년. 희년은 뭐예요? 팔려갔던 종들이 다시 돌아와요. 집안이 어쩌다 살림을 잘못해서 종으로 팔려갔어요. 근데 희년이 되면은 다시 다 돌아와요. 팔았던 토지가 다 다시 원래의 주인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한 법이에요. 어떤 죄를 지었어도 어떤 빚이 있어도 희년에는 다 용서를 받고 원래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인생에도 꼭 필요한 것이 회복입니다. 회복. 주께로부터 받았던 은혜를 회복하고 이 땅에서 이지러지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서 찌그러졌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서 회복이 돼야 돼요. 가장 회복해야 될 것이 용서를 통한 사랑의 회복이죠. 회복. 회복. 사랑하려고 했는데, 용서하려고 했는데 환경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내 자존심 때문에 회복 못하고 사랑 못하고 그냥 말아버린 거예요. 용서 못하고. 오늘 우리는 용서를 합시다. 왜요? 내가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아직 회복이 안 됐다. 이 얘기는 용서를 온전히 받지 못하고 베풀지 못한 것이 있다.
내 자신에 대해서도 내가 용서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결심하고 다짐하고 믿음으로 살리라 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 내가 내 자신을 정죄해요. 이게 우울증의 시초예요. 우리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과대망상증, 아주 초긍정자아라고 그랬죠. 뭐든지 자기는 잘하고, 뭐든지 자기는 옳고, 뭐든지 자기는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뭐든지 열등감에 자기 비하에 빠져가지고. 근데 우리의 존재 가치는 내 자신에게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용서에 내 존재 가치의 기준이 있다. 아멘. 아멘. 네 용서는 우리를 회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자기 비하에도 자기 교만에도 빠져서 안 된다. 왜요? 내 가치는 주님 십자가에 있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사랑해서 주님이 나를 용서하고 용서하셨기 때문에 회복의 은혜까지 주시는데 아멘입니다. 23년 고난주간을 지내고 부활절을 맞으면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그래서 온전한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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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그런가 하면 용서를 통하여서 두 번째 주어지는 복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회복, 회복이라면 두 번째는 교제의 복이 있습니다. 용서하게 되면 서로 교제할 수 있어요. 이 교제는요, 우리 성도들의 믿음 생활에 굉장한 능력입니다. 사탄은 그래서 합심하지 못하게 해요. 사탄은 자꾸 뿔뿔이 흩어지게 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는 너희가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라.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우리는 하나 돼요. 하나. 그래서요, 진짜 용서하게 되면은 용서하는 사람과 용서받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교제하게 돼요. 교제는 서로 마음과 뜻을 하나로 딱 묶어요. 이렇게 하나 될 때 파워가, 에너지가, 힘이 있게 돼요. 그래서요, 용서는 우리를 교제를 이루게 해요. 굉장한 능력이 그래서 용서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져 버리면 아무 힘이 없거든요. 근데 하나로 탁 뭉쳐지면 굉장한 이 교제의 역사가 어디서? 용서에서. 용서하지 않는데 어떻게 교제를 할 수 있어요? 교제가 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심지어 예수님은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로마 병정들도 서기관도 장로들도 바리새인들도 다 회개하고 예수님과 교제하기를 원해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죽어가는 강도들까지도 용서하고 그래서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용서의 능력은 첫 번째 회복, 두 번째 교제, 교제. 이 회복과 교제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 이 땅에서 받아야 할 복입니다. 회복의 역사, 교제의 은혜, 이 코이노니아, 함께 살아가는 것. 우리는 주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꼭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23년 성금요일 이 밤에 저와 여러분이 목 놓아 부르짖고 외쳐야 할 것 뭐예요? 용서. 금방 잊어버려. 뭐예요? 용서. 용서의 첫 번째 축복이 뭐라고요? 회복이요. 두 번째가 교제, 교제, 교제. 교제가 잘 안 되는 사람이 있거든. 내 마음에 혹 막힌 것이 있지 않나. 그만큼 사실은 우리의 영역이 작아지는 거죠. 작아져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교제의 영역이 조금 더 펼쳐지기를, 조금 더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23년 올 고난주간 부활절에 저와 여러분이 이 교제의 폭이 풍성해져. 무엇으로? 용서로, 용서로, 용서로. 용서에 또 한 가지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자유입니다. 자유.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함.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죄는 우리를 자꾸 얽어맵니다. 주와 함께 살지 못하도록 얽어매요. 우리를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로 얽어매요. 속박시켜버려요. 주의 일을 하려고 해도 할 수 없고, 이웃과 서로 화해하려고 해도 할 수 없고, 자꾸 죄의 노예로 죄 아래서 신임하고 죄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죄의 중독에 빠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용서는 자유를 누려요. 누가복음 15장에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완전하게 용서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들을 다시 얻은 거예요. 아들도 아버지를 얻지만 아버지도 아들을 얻는 겁니다. 이것이 용서예요. 그런데 그 형, 그 집에 살았던 장자는 동생을 용서하지 못하니까 용서하지 못하기에 동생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왜요? 자유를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저는 용서를 통하여서 첫째 회복, 두 번째 교제, 세 번째 자유, 자유의 축복, 이걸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성경을 좀 찾아보고 싶어요. 24장 누가복음이에요. 24장 47절 한번 가볼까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가 시작하여 예루살렘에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이 되었어요. 용서, 용서, 죄사함의 용. 너희는 48절에 이 모든 일의 증인이에요. 증인. 예수 믿는 우리는 용서의 증인이에요. 용서의 증인. 49절이 중요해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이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좀 더 정확하게 뭘까요? 성령. 능력, 성령 같은 얘기예요. 근데 이 능력으로 입혀지고 성령으로 입혀지는 것은 그 비밀이, 그 원리가 어디에 있어요? 용서에 있어요. 주의 영, 성령은요, 용서하지 않는 심령, 회개하지 않는 심령 임하지 않습니다. 절대 기억하십시오. 용서의 가치가 우리 믿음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으면서 첫 번째 말씀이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는다. 가장 첫 번째 할 일이 용서다. 용서. 용서하게 되면 얻게 되는 복, 다시 첫째 회복, 두 번째 교제, 세 번째 자유. 이렇게 될 때 성령을 덧입어요. 능력을 덧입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면서까지 용서를 외치는 겁니다. 용서. 23년 이 고난주간 이 부활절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른 것은 다 이루지 못해도 딱 하나, 이것만은 회복되기를. 용서, 용서를 통하여서 회복이, 용서를 통하여서 교제가, 용서를 통하여서 자유를, 그래서 능력, 성령의 증인. 자꾸 제가 얘기합니다. 집에 가서 자다가도 용서, 이 말씀이 딱 떠올라 자다가 벌떡 깨가지고 용서 외치고 실천하고 베풀고 받고, 하여튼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용서, 용서, 용서. 100번은 더 내가 이 시간에 부르고 싶어요. 앞으로 우리 또 제가 별명을 갖고 싶은 별명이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갖고 싶은 별명? 꾸준, 꾸준. 근데 거기에 덧붙여가지고 용서, 김용서, 이용서, 한용서, 네? 박용서, 각각 자기 성에다 해요. 왜 나는 또 최용서 안 해주냐고 또 그러지 말. 네? 왜 나는 정말 용서하려고 하는데 왜 나는 또 안 해주냐고. 정용서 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아주 작정하고 맨날 설교하는데 끝나면은 나도 무슨 얘기한지 모르고 듣는 여러분도 무슨 얘기 들었는지를 모르고 그러고는 그냥 기도하고 또 가고 그러는데, 오늘 저녁에는 용서, 용서, 용서. UEL 뭐라고? 신소윤 뭐라고? 용서요. 신태윤 뭐라고? 용서, 용서. 태윤이 엄마 용서해 주세요. 용서하기 싫어요? 엄마도 태윤이 용서해 주세요. 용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한 가지, 열 가지, 이 사람, 저 사람. 우리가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는 것은 다른 것은 다 못해도 용서 하나만은 해야 돼요. 사실은 이것이 내가 가장 복받는 비결입니다. 이은자 권사님, 용서하면 세 가지 복을 받는다 했어요. 첫째, 회복. 두 번째, 교제. 세 번째, 자유.
그래도 외우기가 어렵다 그러면은 회교자. 응? 순교자가 안 되니까 회교자. 하여튼 무슨 방법을 쓰든지 좀 머리에 박고 실천하고 행동하고 뭐 몸부림쳐요. 온전히 살지는 못해도 그래도 해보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이 기특이 여기고 주님이 우리 손잡고 같이 이끌어가고 가다가 쓰러지면 다시 일어나고 하는 거죠. 뭐 설교를 들어도 뭐 달라지지 않고. 하여튼 이번 부활절 통해서 뭐 하자? 용서하자. 용서하자. 용서. 용서의 축복이 뭐라고요? 회교자. 회교자. 꼭 기억하십시오. 자, 우리 반주자 반주해 주시고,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정말 간절히 이번 23년 부활절은 다른 것은 다 못하더라도 용서만은 하겠습니다. 용서의 약속된 복을 누리겠습니다. 용서로 능력을, 성령을 덧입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로 하여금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용서를 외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구하옵나니 우리 주님 십자가로 우리 죄 용서를 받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 사함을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용서의 삶을 누리고 베풀고 주여 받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의 자유, 용서의 회복, 용서의 교제 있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 용서를 통하여 새 힘을 얻고, 용서를 통하여 문제를 회복하고, 용서를 통하여 축복을 누리며, 용서를 통하여 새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끼리 용서가 되지 않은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 성도끼리 용서가 주여 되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세상 사람들과의 교제 가운데 이런 아픔이 있습니까? 주여, 십자가의 용서를 받는 우리들이 이제 용서를 베풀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용서하며 살며 용서로 능력을 덧입으며 용서로 충만한 은혜를 입으며 용서로 기쁨을 간직하며 용서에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의 사랑 가운데 지키시고 주여 주의 은혜 가운데 돌보시고 주여 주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세워주시고 주여 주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그 역사가, 그 은혜가, 그 능력이, 그 충만함이 주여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신령한 하늘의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창조교회가 용서로 사랑의 역사를 이루며 용서로 온전히 하나가 되며 용서로 능력을 덧입으며 용서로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용서를 본받고 용서의 영성을 회복하며 주여 용서를 통하여 새 힘을 얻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성금요일입니다. 주여 경건하게 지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여 더욱 구하옵는 것은 이제 부활의 아침에 영광에 동참케 하여 주시고 주여 부활절의 모든 행사와 절차를 복주시고 귀한 일꾼들을 세우는데 아름답고 복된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아름답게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용서받으며 용서 베풀며 그래서 회복과 교제와 자유를 누리기를 소망하는 우리 온 교우들 위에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